안녕하십니까. 천원 청년 담당 강진원 청년 교회장입니다. 근래 청년 관련 기사를 보니까요, 어려운 기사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 천일국 K 미래 세대들을 만나더라도 각자의 삶의 무게를 짊어지고 살아가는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힘을 드리고자 금일 예배 설교를 힘들지 우린 잘하고 있어 라는 제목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현재 한국은 사회에서 흔히 헬조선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은 지옥에 가까울 정도로 전혀 희망이 없는 사회라는 의미로 불리고 있는데요. 조금 더 알아보니까요, 청년 미혼자 비율이 팔십 퍼센트라는 크나큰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미혼자가 늘어난다는 것이 여러 가지 문제가 복합적으로 생긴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속이 될 경우 한국의 삼십 년 뒤 청년의 인구는 반토막이 날 수준이, 어, 된다는 통계청의 결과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청년이 되면서요, 중요한 부분이 경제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천일국의 청년들은 돈을 많이 받지 않더라도 각자의 그 자리에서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천일국의 K 미래세대 청년들은 정말 네, 바쁘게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앞서 한국의 청년 사회는 헬조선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래서 참 어머님께서는 이런 어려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말씀을 하십니다. 훈독하겠습니다. 오늘날의 젊은이들은 아픔이 많습니다. 다른 사람과 비교해 자신이 못나고 가진 것이 없다고 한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기해버릴까 하는 자포자기의 심정이 문득 고개를 들고 자신이 돌아보기보다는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시대를 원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처해 있는 상황이 어렵고 힘들수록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라는 말씀, 말씀이었습니다. 네, K 청년들이시여, 어렵고 힘들수록 처음으로 돌아가야 한다고 참 어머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말씀에서 언급하는 그 처음의 시기는요, 바로 타락 이전의 창세기를 뜻하고 있습니다.
천일국의 시대는 성경 창세기, 즉 타락 이전의 시대를 기준을 바라보시면서 참 부모님께서 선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칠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천일국 시대는 하늘이 인간을 창조하시고 주신 그 첫 말씀을 중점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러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원리에서는 삼 대 축복이라고 칭하고 있는데요. 그중 청년들에게 중요한 경제는 바로 제삼 축복인 주관성 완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이 만물을 주관하라 하셔서 저도 주관하는 방법을 알기 위해서 먼저 책을 열심히 읽고 있습니다. 삼 개월 전부터 책에 재미를 붙여보자 라는 목표를 시작으로 독서법에 대한 책부터 세 권 정도 읽어보게 되었는데요. 그 이후 정말 책에 재미가 붙어서요. 이후로 한 달에 한 열 권 정도 책을 읽고 있습니다. 이렇게 읽어보니까요, 정말 차근차근, 어, 제 모습도 변화되어지는 그런 모습을 느껴가고 있습니다. 서론에 나온 헬조선, 또 청년 미혼 비율 같은 문제만 보더라도요, 창세기에 하늘이 주신 삼 대 축복과 정반대의 결과이기에 사회에서도 이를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이 축복인 가정 완성을 이루게 되면 사회에서의 미혼율 문제를 줄일 수가 있고, 또 제일 축복인 개성 완성을 이루게 되면 희망이 없는 사회에서 희망이 만들어지는 사회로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다음으로 한 가지 더 우리 K 미래 세대에게 참 어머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그 무엇보다 인재 양성을 중요하게 여깁니다. 미래의 주인은 청소년과 젊은 청년입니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스스로를 갈고 닦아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높은 곳과 낮은 곳을 가리지 말고 몸과 마음을 불살라 하늘 부모님과 역사의 길이 남을 효자, 효녀, 충신이 되어야 합니다. 지금 겪고 있는 아픔이 내일의 든든한 밑거름이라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천일국의 희망이며 참 어머님께서 아주 아끼시는 K 미래세대들이시여, 여러분이 헬 조선을 헤븐 조선으로 변화시켜 나갈 천일국의 희망이십니다. 가끔은 바쁘고 또 미래가 보이지 않고 또 진로가 불안정함을 느끼더라도 그것들이 삶을 찾아가는 과정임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우린 어, 충분히 잘하고 있다라고 확신합니다. 천일국의 K 미래 세대를 믿고 또 응원하며 힘내라는 의미로 들으면 좋을 노래를 영상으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이 한 곡을 들으시면서요, 오늘의 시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언제나 찬란한 너에게 형이 해줄 말이 있어. 작지만 소중한 너의 꿈은 오늘도 빛나고 있어. 세상은 차갑고 숨막혀도 넌 절대로 너 혼자가 아니란 걸. 그래 언젠가는 잘 될 거라. 흔해 빠진 위로보다 넌 지금 내 자신을 잘 모른다고. 조금 늦을 수도 있는 거야. 거울 속에 너를 봐봐. 걱정 마, 충분히 너는 잘하고 있어. 때로는 외롭고 힘들어서 나도 포기한 적 많아.
음, 그래도 어쨌든 살겠다며 또 하루를 견디고서 내일을 봐. 그래 언젠가는 잘 될 거라. 은혜 빠진 위로보다 넌 지금 내 자신을 잘 모른다고. 조금 늦을 수도 있는 거야. 거울 속에 너를 봐봐. 걱정 마, 충분히 너는 잘하고 있어. 많이 부딪혀봐, 많이 넘어져봐. 다시 일어서면 된 거야. 그래 언젠가는 잘 될 거야. 다짐했던 그날처럼 너에겐 그 향기가 남아있다고. 조금 늦을 수도 있는 거지. 세상 속에 나갈 거야. 걱정 마, 충분히 너는 잘하고 있어.